박수 많이 쳐주세요. 가보자. 가보자.
아이고.
아이, 이거 얼마 앵콜!
앵콜이에요? 원래 우리는 저희는 앵콜이 없어도 우리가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우리가.
없어도 해야 돼.
우리가 알아서 해, 우리가.
아이고, 아니 이런 자리 얼마만인데 우리가 알아서 해.
아이.
에? 아이고, 그래요. 야, 너무 감사합니다. 어, 사실은 이 노래가 제가 한 구, 벌써 구 년 됐어요. 구 년 됐는데 한 이 년만 하고 저는 이 노래 그냥 떠서 그만할 줄 알았는데 어휴, 이제 나이 먹었어. 이렇게 오랫동안 끌지 몰랐거든.
잊혀질만 하면은 우리 후배 가수들이 불러주고.
그래서 안무를 너무 세게 쳐가지고 이거 바꿀 수가 없어.
예. 예. <laughs>
아유, 힘이 힘들어. 그래도 여러분들이 웃어주고 박수가 나오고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 진짜 그래도 이렇게, 아, 아이고, 이 형의 가장 큰 소원이요. 저는 그래도, 아, 좀 짧고 굵게 히트곡이 하나 있지만, 이 형 히트곡 하나 내는 게 소원인데, 이 노래가 이제 좀 뜰, 거의 떴어요. 근데 형들이 소원을 풀 거야. 어? 내가 많이 도와줄게. 어? 어? <laughs> 네.
멋져요?
멋지잖아.
우리가 오죽했으면 나이도 있는데 이거 반바지 입고 이러고 다니겠어 진짜. 뭔가 좀 해보려고 진짜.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반바지 입고 다니니까 방송국에서 우리 찾는 거야.
노래도 좀 해보려고. 아, 그래서 아니 그건 있어요.
그럼요. 네.
모든 사람들이 시선을 이렇게 보잖아?
평범한 입고 많이 찾더라고.
그러면 딱 볼 때 반바지 입고 막 이러고 다니니까 우리 연식을 몰라, 생각 안 해. 아이돌인 줄 알아, 아이돌인 줄. 막 불러 여기저기.
아이돌은 아니고, 얼굴이 아이돌이 아닌데, 무슨.
아,
얼굴이 아이돌이 아니잖아, 우리가.
네, 봐봐요.
응.
근데 저쪽은 피디들이 공부를 많이 해갖고 눈이 나빠갖고 이걸 잘 못 봐. 그냥 애들인 줄 알아, 아직도.
빨리 하자, 이제.
네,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이제. 자, 우리 다음 곡, 아, 우리 김민교, 이병철.
그래. 그래.
이병철, 김민교가 모여서 만든 곡입니다. 휴게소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자!
휴게소. 열심히 달렸다는 시험 연속으로 따라가는 시계 세상 피곤하던 시계 어서 와만 좀 보시게. 인생 바쁘다고 말하시지만 잠깐 쉼표 한번 찍자고. 웃기만 해도 여자란 세상 인상 풀고 어서오쇼. 내가 그대만의 휴게소, 인생 막힐 때 휴게소, 내 잘못할 때 휴게소, 끄끄끄 찌찌찌 난 너의 휴게소. 휴게소. 서산에 가면 어린저 가평에 참 막걸리 박수. 박천에 가면 새우젓, 사천에 와도 인생 바쁘다고 말하시지만 잠깐 쉼표 한번 찍자고. 웃기만 해도 여자란 세상 인상 풀고 어서오쇼. 내가 그대만의 휴게소, 인생 막힐 때 휴게소, 내 잘못할 때 휴게소, 끄끄끄 찌찌찌 난 너의 휴게소. 쫄깃쫄깃 사랑할 때 아니면 우동통통 우동 서울에 닥쳐나갔던 김밥을 신나게 놀다 가세요. 휴게소, 인생 막힐 때 휴게소, 내 잘못할 때 휴게소, 끄끄끄 찌찌찌 난 너의 휴게소. 내가 당신의 당신의 휴게소.